이분의 사진을 좀 보면, 정면 사진을 보면 특히 이마의 중앙 부위가 볼륨이 과하면서 이렇게 미간 쪽으로 이렇게 경계가 좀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보기 싫었고. 안녕하세요. 필러 부작용을 전문적으로 진료하고 있는 최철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시술한 사례를 보고 좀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. 오래전에 이마 부위에 아쿠아 필링 필러라는 걸 하신 그런 케이스인데요. 이분 같은 경우 육아종으로 혹처럼 커지거나 어떤 건 아니지만 점점 세월이 흐르면서 너무 이렇게 과하게 이마가 너무 돌출되게 느껴지니까 제거를 하고 싶어서 내원하신 분입니다. 제가 이마 부위를 촉진을 해보고 그 다음에 초음파 검사를 해보니까 다행히 그렇게 어떤 조직의 변성이나 육아종화가 되지 않은 그런 상태라서 굉장히 좀 쉬운 케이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바로 비너스레이저로 조사하고 제거하기로 하고 수술에 들어간 케이스입니다. 그 다음에 아쿠아 필링 필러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, 이 필러는 사실 승인이 났을 때 좀 의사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우려가 됐던 그런 필러거든요. 과거에 아쿠아미드라고 그래서 이런 어떤 반영구성 필러를 많이 시술했다가 그 아쿠아미드가 부작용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시술을 안 하게 됐는데, 그 아쿠아미드를 개발한 우크라이나에서 이거를 또 아쿠아 필링이라고 해서 물하고 많이 결합을 시켜서 자연스러운 그런 필러다 해서 출시가 됐는데, 사실은 저도 이게 허가가 나왔다는 게 좀 이상했고, 이 제품이 어떤 그 당시에 논문도 없었고 그랬는데, 사실은 그래서 많은 의사들이 우려를 하면서 시술을 안 했어요. 그런데 이제 몇몇 병원들이 이거를 굉장히 시술을 해놓고 그 다음에 부작용 때문에 이제는 이게 수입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물하고 이렇게 수분하고 이렇게 결합을 시켰다고 하는데, 이렇게 물성이 굉장히 부드러운 필러가 제거하기에는 굉장히 용이한 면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딱딱하게 육아종화 되면 굉장히 제거가 좀 어려울 수 있지만, 이렇게 부드러운 필러는 물성이 부드러워서 비너스 레이저를 쏘고 조사하면 제거가 잘 되는 편이지만, 또 반면에 이런 필러의 조직 변성이 일어나서 어떤 이 아쿠아 필링이 굉장히 좀 조직하고 단단하게 달라붙으면 오히려 굉장히 제거하기 힘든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. 그래서 시술자의 어떤 테크닉하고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비너스 레이저를 쏘고 흡입할 때 굉장히 끈적끈적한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만약 그렇다면 아주 구석구석 피부부터 뼈까지 여러 층에 걸쳐서 레이저를 쏘고 흡입을 아주 층층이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그 시술자의 어떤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습니다. 다행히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러한 아쿠아필링 필러가 조직 변성과 육아종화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비교적 원활하게 제거가 잘 된 케이스입니다. 이분의 그 사진을 좀 보면, 정면 사진을 보면 특히 이마의 중앙 부위가 볼륨이 과하면서 이렇게 미간 쪽으로 이렇게 경계가 좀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보기 싫었고, 측면 사진을 보면 상당히 돌출이 돼 있죠, 전체적으로. 그래서 이게 뭐 육아종화돼서 혹이 이렇게 부분 부분 나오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필러 전체 볼륨이 과한 게 눈에 띄고 얼굴이 부자연스럽게 보이기 때문에 제거를 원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거 후에 이제 그 사진을 보면 정면 사진의 경우 이제 돌출된 과한 볼륨이 없어졌고요. 측면 사진을 볼 것 같으면 아주 자연스러운 이마 라인이 생겨서 제거 수술을 받고 굉장히 만족하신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필러를 시술 받았는데 이게 너무 오래 가거나 모양이 너무 과하거나 이랬을 때 제거를 좀 서둘러서 하시는 게 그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게 오늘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입니다. 왜냐하면 육아종화 되면 비너스 레이저를 조사해서 제거하기가 점점 까다로워지기 때문에 제거 후에 모양 회복을 위한 재건술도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면역 반응이 제거를 해도 한동안 나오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런 후처치를 꽤 오랫동안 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오늘 사례처럼 필러가 육아종화 되거나 어떤 부작용이 없었을 때 그 제거를 하시면 제거 후에 어떤 후처치나 모양 회복을 위한 어떤 조직의 재건을 해야 되는 추가로 시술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육아종 진행하기 전에 제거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